명절 선물 세트로 포스코랑 경상북도청에 선물 세트 제작하게 되었고 포항 지역 위주로 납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기름 전문 업체 영일미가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준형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는 일단 방앗간이라는 것 자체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하시고 가업으로 많이 물려받는 추세이다 보니까 많이들 물으세요. 이 업종을 해왔냐, 아니면 오래됐냐, 배운 지도 얼마 안 됐고 한 지도 얼마 안 됐는 녀석이 뭘 할 줄 알겠느냐, 그런 혹평들이 쏟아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 밤늦게 남아서 참기름 맛을 어떻게 하면 더 고소하게 낼 수 있을까, 어떤 로스팅이 저희 가게에는 제일 적합할까 많이 노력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젊은 총각이 성실하게 일하는 가게, 원산지만큼은 믿고 살 수 있는 가게로 발돋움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저희 참기름은 가급적이면 당일 생산해서 당일 판매를 다 끝마칠 수 있도록 소비자분들께 좀 더 신선한 맛, 그리고 건강한 맛을 제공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기존의 방앗간에서는 소주병에 많이 담아주시더라고요. 일단 저는 참기름병을 재사용을 하지 않고 새 병을 사용하면서 패키징을 통해서 좀 더 유쾌하실 수도 있고, 그리고 패키징 속에 담겨있는 원산지 정보, 그리고 판매자 정보를 통해서 좀 더 믿고 드실 수 있도록 저희 스티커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말이 한마디가 있는데 원칙을 지킵니다 라고 하거든요. 영일미가 자체가 좋은 날 맛을 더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영일이라는 것이 포항의 영일을 따온 말이기도 합니다. 제가 그만큼 포항의 애착이 강하기도 하고 포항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 영일미가에서는 포항에서 있는 조형물들, 그리고 포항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담고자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제가 제일 처음 참기름을 먹게 되었던 것도 저희 할머니를 통해서고, 이 참기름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할머니거든요. 할머니들이 가장 많이 불러주신 방앗간총각, 그 이미지, 좋은 이미지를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, 방앗간 총각이라는 이미지가 되게 따뜻하고 정직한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